한계 성토라는 게 뭐냐? 성토라는 데 한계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응? 네, 그래가지고 한계 성토고의 정의가 뭐냐? 한계 성토고의 정의가 뭐냐? 거기 써있죠? 이렇게 성토를 하는데요. 이거는 정의가 뭐냐면, 정의가 성토시 사면의 파괴 없이, 사면의 파괴가 없이, 그러니까 사면 파괴 없이 성토가 가능한 높이, 사면의 파괴 없이 성토할 수 있는 성토고, 이런 얘기죠. 네? 사면의 파괴, 그러니까 성토시 사면의 파괴 없이 흙을 성토할 수 있는 높이, 흙을 성토하는 높이, 이런 얘기예요. 사면의 파괴 없이 흙을 성토할 수 있는 높이, 성토할 수 있는 높이를 우리가 높이를 한계 성토로 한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최적 성토고라 해요. 최적 성토고. 이게 75에 따라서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한계 성토고 얘기 나지 않고 최적 성토고 이렇게 시험지에 났었어요. 예? 여러분 사면 파괴 없이 성토할 수 있는 높이가 몇 미터입니까? 예? 단계 성토죠. 예? 1층 보설 두께를 30원으로 하는 거예요. 예? 사면에 파괴 없이 성토할 수 있는 높이. 그래서 단계 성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검토 방법에는 지지력으로 검토하는 방법이 있고 사면 안정 검토하는 방법이 있다고 되어 있고, 최적 성토 확보를 위해서 H는 뭐 이런 식으로 한다. 그 다음에 그 최적 성토고 검토를 위해서는 우리가 성토고 안전관리 그래가지고 연해지반 계측 진경 간지수를 한다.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노트를 만들 수 있게끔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되고, 그럼 내 노트를 뭘 만드느냐? 오늘 처음 왔어요. 온 지 여기 2개월밖에 안 됐어. 4개월밖에 안 됐어. 이번에 시험장에 가서 시험 봐. 봐야 돼. 근데 떨어지는 건 받아놓은 박상이에요. 뻔히 알면서 덤벙대지 말라는 얘기예요. 차분하게 노트가 만들어질 때까지는 차분하게 노트를 계속 만들어 나가면 되는 거예요. 에? 근데 떨어질 거 뻔히 알면서 시험 날짜가 2주밖에 안 남았다. 그래가지고 막 딱딱하고 그냥 얼음 파란 자빠지 황석개 막 눈물 식은 거 가지고 막 정신없으면 3년 내내 그 짓 한단 말이에요. 3년 내내. 무슨 아시죠? 그러니까 자기 관리는 자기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동영상을 집에 가서 최대한대로 활용하라는 얘기가 뭐냐면은, 1년에 시험을 세보니까 동영상에 지금 여러분들 집에 올려주는 건 아주 그냥 자세하게 설명하잖아. 여기서 동영상 자세하게 폰당에 하는 거 아주 그냥 화면 끝내주게 해가지고 보여주잖아요. 그죠? 이거 이해가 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또 이거는 또 한 번 잊어버렸던 것도 되살리기 위해서, 정의에 대해서 아리까리 했던 걸 또 재확인시켜주기 위해서, 이해가 잘 안 됐던 분을 더 이해를 잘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용어는요, 정의, 그 다음에 그림, 그 다음에 공식이 있으면 공식, 간단한 거야. 요거 50개를 누가 빨리 없애버리냐, 이거거든요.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토공에서는 이거만 하면 돼. 토공에서는 내가 지금 얘기한 거 있지, 요거. 응? 요거만 하면 뭐든지 나와봐라. 다 쓸 수 있는 실력이 생긴다니까. 나머지 기타는 공법에서 한 거 그대로 하는 거예요. 응? 다짐 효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뭐냐. 그건 뭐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들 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라는 얘기예요. 이런 거는. 그래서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정의, 그림, 결과 이용. 정의, 그림, 결과 이용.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네? 근데 그림은 항상 0.5페이지 분량으로 세게 그리는 거예요. 꽉 차게. 근데 그림은 절대로 손으로 끌적거리지 말고, 특히 1교시 5문제는 항상 자대고 전부 다 그림이 뭐냐면요, XY 좌표로 돼 있어요. 거의. 네? 이거 아니면은, 이 터널 그림 아니면은 제방 형식으로, 하천 제방이나 댐이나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그림이 정해져 있다니까? 전부 다 XY 좌표예요. 네? 그리고 얇은 거, 뭐 하중강도 심하게 모습, 이것도 XY 좌표로 돼 있는 거예요. 이런 것도 전부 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그릴 때 빡빡 눌러서 이게 시간 걸리는 게 아니야. 근데 이것도 연습을 이렇게 해보면 돼요. 이게 많이 해보면 된다니까. 예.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이 바쁘기도 하지만은 집중력이라 그럴까요? 예, 집중력인 것 같아. 그죠? 내가 어느 정도 집중력 있게 하느냐. 집에 가서 차분하게 내가 지금 여기다 그리고 이렇게 연습할 때 재밌게 이렇게 예? 아주 재밌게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할 때 하루에 1시간 하더라도 이게 재미있게, 예? 예, 그런 식으로 하시면요, 몸도 안 아프고요. 오히려 피곤감도 덜 옵니다.